텔레그램을 잘 알기 때문에 <laughs> 간단하게 질문하겠습니다. 맨 윗부분에 김민서라고 뜨려면 증인의 핸드폰에 김민서라는 이름과 전화번호가 저장되어 있어야만 저렇게 김민서라는 이름이 뜹니다. 그래서 김민서 기자로부터 이 텔레그램을 받기 전에 이미 김민서에 대한 연락처를 증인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것이 아닌가.
아닙니다. 다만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도 기억이 굉장히 오래 전이라서 그렇지 않나라고 말씀드리는데 김민서 기자가 아마 보낼 때 제 핸드폰에 문자 메시지도 보내고 텔레그램으로도 보내고 그랬을 건데 왜 제가 그걸 기억하냐면 제가 이번 사건 이후에 엄청 기자로부터 연락을 많이 받는데 연락을 안 받으면 제가 할 수 있는 통신 SNS에 다 똑같은 내용들을 보내더라고요. 그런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것은 증인이 부인한다고 해서 아닌 상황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건 예, 시스템적으로 그렇습니다.
네. 아니요, 물어보는 거에 그냥 답한 겁니다. 네.
그러면은 증인은 김민서라는 이름이 핸드폰에 저장되어 있는 건 잘 기억 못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까?
자, 그럼 저 김민서라고 하는 저 촬영 사진이 언제 겁니까?
12월 며칠입니까? 12월.
그 다음 주 정도 아닙니까?
아니요.
12월 6일 당일날 바로 저렇게 딱 촬영한 스캔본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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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입니다.
네?
그 당일.
아니, 8시 42분이라고는 찍혀 있지만 그 화면이 딱 캡처된 시간이 언제냐고요?
아니, 촬영한 시각이요. 이걸 촬영한 시각.
증인이 아셔야죠.
그 이후죠. 바로 잘 얘기했네.
증인이 아셔야죠.
그 이후기 때문에 김민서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 거겠죠.
네, 알겠습니다. 예.